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춘교수입니다. 전일 미국 증시는요, 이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해서 이 기술주들이 어느 정도 조정을 받는 시장이었습니다. 우리 국내 증시도 조정을 물론 피해갈 수는 없겠군요. 그래도 오늘 하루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시그네틱스 종목인데요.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예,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세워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한 특별한 선물 영상 끝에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런 지금 보신 이 시그네틱스의 주가의 흐름은 이렇게 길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있다가 올해 들어오고 나서부터 한번 상승이 있었고 쭉 내려오는 흐름이었단 말이죠. 그럼 다시 한번 말아 올라가는 가운데 자, 연속적인 상승이 있었죠. 자, 3거래 연속적인 상승과 더불어서 오늘 고점을 찍었습니다. 급등세를 보여줬고요. 다시 한번 1,800원 선을 재돌파했다라는 점이죠. 크게는 지금 이 종목 자체가요, 바로 삼성 그리고 SK라는 재료를 좀 가지고 가고 있는데요. 특히 거래량 또한 여러분 속이지를 못하겠죠. 초강력 상한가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특히 삼성과 SK 하이닉스의 대량 납품 신기술 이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주가 이렇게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이 삼성전자가 이제 AI로 좀 전환을 하는 시점에서 이 반도체 신기술 독점 관련해서 지금 시그네틱스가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과연 이 흐름이 더 크게 바로 올라갈 수 있을지 조금은 눌렀다 갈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와 있는데, 사실 여러분 이렇게 크나큰 재료가 안 가면 어떤 재료가 갈까라는 거죠. 이미 뭐 털 사람들 털고 갔습니다, 여러분. 특히 여러분 이 종목은요, 어찌 보면 좀 숨겨진 주식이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제 터트렸고요. 여기 또 세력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향후에 2주 안에, 자, 한 주 안에 충분히 2,500원 선도 갈 것으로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제 시총도 1,500억대에 불과한 저평가되어 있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 다른 PER 관련주에 비해서도 많이 낮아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 결국에는 이렇게 상승 추세를 타고 더 올라갈 거기 때문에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3거래 연속적으로 상승과 더불어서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시그네틱스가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 또 모멘텀이 이렇게 현재 대기 중에 있다라는 거죠. 바로 여러분 이 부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요. 여러분들 중에 여전히 나는 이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 정확하게 매수, 매도, 목표가, 적정 구간대도 짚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특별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여러분 직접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고점 찍고 급등 나온 자리에서부터 자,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라는 거죠.
아니, 여지껏 이런 정보가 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기사만 보고 투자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단순한 지표를 보고 예측이나 감으로 투자하셨던 분들, 여러분 이제는 아닙니다. 확실히 좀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이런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시행착오 좀 줄여가는 가운데 손실은 줄이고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시고 느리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요. 자, 시그네틱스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8099 3588 이 번호로요. 시그네틱스에 그냥 시그라 보내시면 돼요. 두 글자로. 제가 빠르게 여러분 정보 공유할 테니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이제 앞으로 주가의 흐름은요, 더 크게 올리기 위해 세력들에 의해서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여기에 충분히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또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뿐만 아니라 이제 구간 구간에서 더불어 여러분 소통하면서 절대로 물량 뺏기거나 여러분 흔들리지 않도록 여러분 한 분 한 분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요. 자, 시그네틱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8099 3588 이 번호로요. 시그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아시겠죠? 여러분 특히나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계시는데 한 발 빠른 모두 가능해요. 이 피드백 가능하니까요. 확실하게 좀 이번 기회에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시그네틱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그네틱스는 SK 하이닉스 그리고 이어서 바로 삼성전자도 도입하겠다. HBM, MUF 바로 이게 molded underfill인데요. 특히 지금 초대박이죠. 바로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앞으로 납품까지도요. 특히 MUF 여러분 이거는요, SK 하이닉스가 이 HBM을 생산하는데 채택한 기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도 삼성전자도 이에 뒤질세라 관련 소재를 도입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무엇보다 여러분들 반도체 패키징 기업 바로 시그네틱스가 최근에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고대 역폭 메모리 HBM이죠. 이 생산 방식으로 부상한 이 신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제품 이미 해외 업체에서도 공급한 바가 있습니다. 특히 세계 최대 메모리 제조 기업인 삼성전자가 주목한 기술이다 보증된 거죠. 앞으로 그렇다면 여러분 시그네틱스에 당연히 수혜로 이어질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이미 시그네틱스는 미국의 광대역 통신용 칩이죠. 전문기업 맥스리니어와 다른 글로벌 반도체 기업에 바로 이 MUF, 이 molded underfill 기술 관련 제품을 공급 중에 있어요. 이 말은 뭐다 여러분? 결국 미래가 보이면 주가는 미리 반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특히나 인공지능 AI 인기와 함께 지금 인공지능 반도체의 속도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 HBM 고대역폭 메모리, 이 수요 또한 급증하고 있는 추세잖아요. 이 때문에 앞으로 향후에 MUF, 이 molded underfill 관련 기술이 더 크게 주목받을 것으로 지금 해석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시그네틱스가 여러분 이 몰리드 언더필 관련해서 기술을 다수 보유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뭐가 필요해요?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럼 이쯤 돼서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터질 것인지 어느 타이밍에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 사실상 여러분 이렇게 상승세를 타더라도 왠지 불안정하고 불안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고요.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도 모르니까 지금 당장 여기서 내가 팔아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더 사야 되는 것인지 잘 판단이 안 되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으로만 끝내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바로 이 자리죠. 오늘 고점 찍은 자리. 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당연히 피드백 해드리면서 내가 지금 뭐 고점에 몰려 있어요. 물타기를 했어요. 지금 평단가가 얼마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등등등 여러 가지 물어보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이 맞춤형으로 알려드릴 거고, 특히나 이제 본격적으로 세력이 개입할 텐데, 이러면 세력들은 여러분 더 많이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흔들면서 올라간다라는 거죠. 왜요? 그들도 저점에서 매수와 고점에서 매도한 전략을 세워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세력들 움직임에 대해서 더 살펴볼 거고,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도 제가 동시에 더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고요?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볼 게 정말 차트 아니면 뉴스 기사가 전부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단순히 주가만 딱 보고 불안해. 그래서 매도하고 나가는 순간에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새로운 정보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는 가운데 이 단기로 끝내지 않고 확실히 추세를 잡아주는 가운데 더 위로 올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여러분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확실히 추세선을 잡고 올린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시그네틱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8099-3588 번호로요. 시그네틱스의 시그라 보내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좀 정보 보내드릴 테니 여러분들 앞으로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여러분들 본격적 주가는 더 크게 갈 텐데 여기에 맞춰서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생각나시면 자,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셔도 괜찮아요. 또 그 내용을 확인하는 대로 자세하게 또 답변도 드리고 충분히 소통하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자, 고생한 것만큼 이제 앞으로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좀 바라는 가운데 여러분 이제 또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2월달 맞이해서 특별 명절 보너스를 챙겨가실 수 있는 바로 돈다발 주식이죠. 대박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충분히 소통을 하면서요, 대박주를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진짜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마이너스로요, 정말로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팔고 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더 이상 손절 없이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본전 찾고 싶으신 분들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로서 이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점 점점 오르기 시작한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나 이 상승 재료, 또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4개가 넘어요. 여기에 또 관련주로서 로봇과 AI, 또 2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2월달 들어오고 이제 첫날인데 이렇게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되고 있고요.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관련주로서 2월달 특히 주도할 수 있는 주도 테마주라 보시면 되는데요. 크게 이런 테마를 가지고 주가는 당연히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거죠. 특히 최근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지금 대세거든요. 바닥을 다지고 오름세를 보이면서 가파르게 성장하면서 또 이렇게 고점을 찍은 거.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최근에 또 이렇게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나 최근까지 올랐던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제주 반도체인데요. 이 종목 또한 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결국 고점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제주반도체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면서 진짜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수익을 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반도체, 특히 제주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에도요, 보시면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집할수록 그리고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거죠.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믿음이 가는 그런 추천 종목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특히나 유보율이 지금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력주 이미 매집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말은 뭐다? 곧 100% 상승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굳이 여러분 세력주들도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지금도 오르는지 모릅니다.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곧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또한 크기 때문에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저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력 핵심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나중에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종목 제대로 가져가시기만 한다면 2월달에 여러분들이 바로 돈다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올해 2월달 맞이해서 바로 템버거 바로 대박주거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엮여있는 종목 딱 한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한결같이 보내주시는 인증샷 너무 감사드리고 있는데요. 매달 될 때마다 항상 이런 인증샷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번 기회에 나도 2월달만큼은 주인공이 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특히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 준비를 또 따로 했어요. 찐교수와 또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인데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계시죠? 그러면 저한테 미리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이 번호 있죠? 010-8099-3588번으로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특히 제가 이날은 뭐 여러 가지 자료도 공유하겠지만 오늘의 추천 종목을 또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들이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바로 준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 자료들 받아가실 분들, 그쵸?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과 함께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자유롭게 카톡방도 들어오고 텔레그램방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그래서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죠?
010-8099-3588 번호로요. 이렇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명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충분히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010-8099-3588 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모두 이제 앞으로도 한결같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